네, 날씨로 알아보는 오전장 증시 현황입니다. 여러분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 주말을 보내고 나니까 이렇게 11월이 찾아왔습니다. 아침 출근길 안개가 자욱했는데 그 와중에 보름달이 정말 환하게 떠있더라고요. 부디 11월 증시는 조금 더 웃는 날들이 많기를 바라면서 소원을 빌면서 왔는데요. 여러분 11월에도 바른경제TV의 다양한 컨텐츠들과 늘 함께 해주세요. 월요일이라서 피곤하실 수 있겠지만요. 이제 2020년 남은 월요일은 8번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세요. 11월 2일 증시기상도 시작할게요. 먼저 맑은 날씨를 보여주고 있는 지역에는 만도와 HMM, 보합권에는 신세계 인터내셔널과 오뚜기 위치해 있습니다. 전체적인 종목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네, 먼저 만도로 시작을 해볼게요. 만도가 내년부터 아마존의 배송 차량의 자율주행 관련 핵심 부품인 첨단 운전자 시스템을 공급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2021년부터 아마존은 자율주행 레벨 3 수준인 전기차를 배송 차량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자율주행 레벨 3는 제한된 조건에서 자율주행이 가능한 조건부 자동화 단계인데요. 운전자 탑승이 확인된 후에만 작동이 되고 있고요. 자율주행을 하다가 운전자의 운전으로 전환이 필요한 경우 차내 경고 시스템이 작동하는 시스템입니다. 여기에 만도는 전방 레이더와 전방 카메라, 자동 긴급 제동 장치 기능 등 ADAS를 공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ADAS 이외에도 전자식 이중화 운전 시스템이나 전자식 브레이크 시스템 등 만도의 전기전자 제품들이 탑재될 예정인데요. 배송 차량 10만 대가량의 해당 부품을 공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모든 부품들은 전기차에 꼭 필요한 부품으로 이 제품들 모두 만도가 독자적인 개발을 통해 확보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앞으로 자율주행차와 전기차 등 미래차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릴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만도는 더욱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어서 HMM입니다. 최근 수출세가 회복이 되어가고는 있지만 이 수출 기업들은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소비재 수요 증가와 블랙 프라이데이 등으로 수출 계약 물량은 늘었지만요. 컨테이너선을 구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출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외 선사들이 수익성이 높은 중국과 미국 노선에 선박을 집중적으로 배치를 하면서 한국 화물을 실을 수 있는 선박이 부족해진 건데요. 여기에 HMM은 국내 수출 기업을 위해 컨테이너선을 긴급 투입했습니다.
국민 세금으로 살려낸 HMM은 그동안 국적 선사로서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 수익 감소가 예상됨에도 불구하고 우리 기업들의 수출을 돕기 위해 세 번에 걸쳐서 임시 선박을 긴급 투입하는 것으로 보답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8월과 9월에 이어서 이번이 세 번째 임시 선박 투입인데요. 이번에는 두 척을 투입하면서 부산과 LA 항로를 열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최근 유가가 낮아지면서 선박회사의 유류비 부담이 줄어든 것은 HMM 입장에서는 좋은 조건이 될 수 있고요. 또 해상 운임이 크게 높아진 것도 수익성 개선에 좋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보합권에 위치한 신세계 인터내셔날입니다. 이 신세계 인터내셔날 온라인몰 매출이 4년 만에 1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회사 측에서는 지난달 29일로 누적 매출이 올해 매출 목표인 1천억 원을 돌파했으며 이런 추세라면 올 연말까지 1,400억 원을 달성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2016년에 처음 온라인 쇼핑몰의 문을 열고 첫 해 27억 원에서 2019년에는 708억 원으로 4년 만에 무려 36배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먼저 병행 수입 제품을 판매하는 다른 패션 쇼핑몰과는 다르게 SI빌리지는 정식 판권을 갖고 수입을 해서 이 쇼핑몰에서 구매한 제품들은 정품이 보장된다는 점을 차별화로 꼽을 수 있고요. 패션 브랜드부터 뷰티 브랜드까지 젊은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약 70여 개의 브랜드를 판매해서 소비자들의 선택 범위를 넓혔습니다. 특히 지난 6월에는 국내 최초로 재고 면세품을 판매하면서 소비자 인지도도 높아졌는데요. 당시 재고 면세품 물량의 93%가 판매 첫날에 팔릴 정도였습니다. 패션뿐만이 아니라 뷰티와 리빙 브랜드와 고가의 미술품, 그리고 음향가전이나 펫 용품까지 다양한 카테고리를 아우르며 고객의 쇼핑 편의를 높인 것도 SI빌리지의 강점인데요. 온라인 쇼핑몰 시장은 경쟁이 치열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차별화된 전략으로 온라인 플랫폼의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뚜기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라면 시장 점유율은 농심 신라면이 1위, 오뚜기 진라면은 2위 브랜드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신라면 15.5%의 점유율을 농심이 가파르게 따라잡고 있습니다. 이에 오뚜기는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라면 부분에서 가장 신뢰하는 브랜드 1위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이 가뚜기가 신라면을 역전할 시점이 머지 않았다는 전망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내 시장에서 안정적인 실적 흐름과 높은 브랜드력 그리고 높은 기업 이미지 등과 같은 긍정적인 측면이 그 증권가에서는 오뚜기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기도 했습니다. 해외 매출 성장 흐름 역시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추세입니다. 2015년에서 2019년 오뚜기 해외 매출액 연평균 성장률은 3%에 달했지만요. 올해 상반기 해외 매출액 비중은 10%를 기록했는데 앞으로도 내식 수요 확대와 가공밥 시장 확대로 매출 성장률이 두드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증시기상도 김지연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